불교 커뮤니케이션 담론할 때 피해야 할 8가지 장소 695화. 밀린다 왕은 스승 나가세나와 함께 마을에서 떨어진 숲속으로 들어간 뒤 이렇게 말했다. 존자 나가세나여, 여기서 담론을 하려고 희망하는 사람에게 있어 피해야 할 8가지 장소가 있습니다. 그들 8가지 장소에서 지자는 문제를 담합하지 않습니다. 담론이 이루어진다 하더라도 문제는 붕괴되어 결론에 이르지 않는 것입니다. 무엇이 8가지 장소일까요? 평탄하지 않은 장소, 공포를 주는 장소, 바람이 강하게 부는 장소, 은폐된 장소, 신성시되는 지역, 도로, 다리, 수영장 등 8가지 장소는 피해야 합니다. 장로 나가세나가 물었다. 어떤 결점이 평탄하지 않은 장소, 공포를 주는 장소, 바람이 강하게 부는 장소, 은폐된 장소, 신성시되는 지역, 도로, 다리, 수영장에 있는 것입니까? 존자 나가세나여, 평탄하지 않은 장소에서 담론하면 문제가 산란하고 흩어지고 유출되고 결론을 내지 못하는 것입니다. 공포를 주는 장소에 있어서는 마음이 두려워 떨고 두려워 떨면 문제를 바르게 관찰할 수가 없습니다. 바람이 강하게 부는 장소에 있어서는 말소리가 명료하게 들리지 않습니다. 은폐된 장소에 있어서는 사람들이 서서 듣습니다. 신성시되는 지역에서 담론하면 문제는 답답한 것으로 변해버립니다. 도로에서 담론하면 문제는 공허한 것으로 됩니다. 다리에 있어서는 동요합니다. 수영장에 있어서는 세속의 이야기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말했던 것입니다.